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1년 만에 미국 무기만 18조 원을 구매했다, 이렇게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서민 파산 뒷전으로 하더니 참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네, 시사저널에서 전하고 있는데요. 네, 이게 뭐 진짜 뉴스인지 가짜 뉴스인지 혼란이 될 정도로 윤석열 정부 1년 만에 미국 무기만 18조 원을 구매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문재인 정부 5년에 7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윤석열 정부가 출범 1년 만에 미국 무기만 약 18조 원어치를 구매한 것으로 확인됐고, 문재인 정부 임기 5년 동안에 약 2조 5천억 원보다 7배 이상 많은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미국산 무기 편중으로 한국군의 무기체계와 군사전략이 미국에 심각하게 종속됐다. 이는 장기적으로 한국의 군축을 어렵게 할 뿐만 아니라 동북아시아의 군비 경쟁과 안보 딜레마를 심화하는 악순환을 가져올 것이다 라고 비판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지금 저는 이 나라가 지금 아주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진보도 아니고 제가 보수도 아니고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니고 국민 중심으로 중용적 관념에서 저는 계속 판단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윤석열 정부를 보게 되면은 너무나 심각한 부분이 아닐 수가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지금 이 전염병 3년 동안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국민들이. 전염병 3년 동안 죽지 못해 살았어요. 물론 부자들은 전혀 느끼지 못하죠. 도리어 자산이 늘어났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빈부격차가 커졌고 많은 서민들은 자산을 처분하고 그것을 사들이는 자들은 돈 있는 자들이고, 그리고 이후에 바로 급격한 금리 인상을 통해서 은행은 이자 잔치하고 현금 부자들은 이자 아주 꽃비를 맞았죠. 꽃비를. 근데 서민들은 자기의 삶의 터전을 잃어가고 자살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리고 지금 상황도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절망과 고통 속에서 신음하고 있는데 계속 이제는 또 공공요금 폭탄에 더불어서 전쟁 위기를 만들어가지고 이 무기들을 이렇게 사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미국의 이익을 위하여 있는 게 아닌가. 이 대통령이 지금 미국의 이익을 위하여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 일본의 이익을 위해 존재하고 있는 게 아니냐.
전 문재인 정부는 완전히 중국몽에 빠져 있어가지고 국민들이 비판을 했죠. 거기에다가 친북 정책에 의해서 비판을 했는데 이번 정부는 <clears throat> 완전히 지금 <clears throat> 바이든과 기시다에 완전히 갖다 바치는 이러한 정치를 하고 있는데 이거 심각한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북한 공산당과 중국 공산당에 당당하게 맞서서 국가보안법과 그리고 국제간첩제재법, 국제스파이 단속법을 통해서 단호하게 안보를 지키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자체 핵무장을 해야 돼요. 자체 핵무장. 미국한테 이용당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미국은 계속해서 한국의 자체 핵무장을 방해하면서 자기들의 이익이거든, 그게. 왜냐하면은 계속 핵우산 얘기하면서 결국에는 이렇게 무기 판매하고 전쟁 위기 만들어가지고 미국은 이익을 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계속 미국에다가 이러한 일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국빈 요청을 받으면 뭐하냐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길거리에서 라면 한 그릇 먹더라도 국익을 위하여 움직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아니, 이거 미국 가갖고 노래 부르고 미국 가서 그 대접 받으면 뭐하냐라는 거예요. 나는 차라리 길거리에서 라면 한 그릇을 먹어도 우리 국익을 위하여 임하겠다라는 각오를 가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대통령이면. 이게 뭐 하는 겁니까? 국민들 죽어나가도 뒷전이고 뭐 하는 정치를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전 정부는 완전히 북한과 중국에 목을 매더니 이번 정부는 완전히 일본과 미국에 완전히 목을 메고 있는 그러한 행위가 아니냐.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지금 쏠까요 말까요 묻지마 이렇게 북 두려워한 군인의 귀환, 군 어떻게 바뀔까? 그러니까 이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뭐 정치적으로 무슨 댓글 관련해 가지고 계속해서 재판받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또 계속 군사 전쟁 위기를 만들면서 이거 뭐 북한이 무서워하는 사람이다 하면서 또 띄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가지고 이 우익 우파 세력들은 옛날 미국 소련 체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만세 부르고 있는 겁니다. 만세 부르고. 이게 뭐하는 정치인가? 저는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어요. 정치 수준이 완전히 1970년대 80년대로 후퇴해버린 그러한 상황입니다. 지금 우리 국민들은 문재인 만세, 이재명 만세 부를 때 아니고 윤석열, 한동훈, 그리고 김건희 만세 부를 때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망해가고 있어요. 저출산 고령화, 그리고 외국인 유입, 각종 범죄로 망해가고 있습니다. 언론의 자유가 없고 유튜브들도 계속 지금 뭐 규제, 제재 등등에 아주 지금 숨을 못 쉬고 있는 정황입니다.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네, 김정은 총회장님 북한 지령 90건, 네, 민주노총 간부 4명 구속 기소. 이것도 완벽하게 털어내가지고 이거 완전 잡아내야 됩니다. 네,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 민주노총이 노동자의 권익, 노동자의 미래를 위해서 일해야지, 이게 뭐 이제 조사가 나오겠지만 사실이라면은 이건 엄정하게 털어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걸 가지고 모든 국민이 북한과 연계됐다라는 식으로 몰아가 가지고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북한 지령 받아서 정보 수집 혐의 민주노총 전 간부 구속 기소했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객관적으로 신속하게 빨리 밝혀내야 된다, 모든 것을. 그리고 사안별로 이 사람들이 그랬으면 그 사람들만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북한이 공작해가지고 또 친북 세력들이 결탁해가지고 충분히 이러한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거만 콕 집어갖고 핀셋으로 콕 집어가지고 만들어야지, 민주노총 전체를 뭐 친북 세력으로 몰아간다든지 또는 윤석열 퇴진을 외치는 많은 국민들을 친북 세력으로 몰고 간다 그러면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중용의 가치가 중요하다. 중용의 가치를 가지고 우리가 어느 쪽으로도 치우치지 않으면서 판단을 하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이 이게 논쟁이 될 거고, 지금 이 윤 정부가 전쟁 위기를 자꾸 고조시키고 지금 뒤에서는 이러한 행위를 했다라는 부분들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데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고 앞으로 국민들의 계속된 저항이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